반갑습니다. 오늘 가져온 물건은 메가하우스의 대게 블럭 같은 거예요. 가격은 이만 원대 초반으로 샀어요. 이만 오천 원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현실가 오지죠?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퀄리티가 우수하다고 그러더라고요. 퀄리티가 굉장히 우수하다고 그래서 제가 한번, 한번 맞춰보려고요. 대게 그 시그니처 죽이라고 나와서 비싼 대게가 나왔는데 그걸 먹고 싶은데 너무 비싸서 못 먹겠어요, 솔직히. 이걸 맞히면 더 대게가 먹고 싶어서 그거 가지 않을까요? 그 오늘은 대게만 올릴게요. 대게. 대게만 올려서 제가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보셨죠? 예, 이거 강원도 거기 가시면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끼는 건가? 아, 내부를 먼저 살을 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냥 끼면 될 것 같, 저, 이거 되게 뭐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죠? 설명서가 대충은 있네요. 이렇게 돼서. 근데 설명서를 안 보고 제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이딴 거 뭐 그냥 맞히면 되죠 뭐. 제가 좀 할 줄 압니다, 이런 거. 이 내장입니다. 밥 비벼 먹으면 굉장히 꿀 맛이죠. 먹고 싶네요. 이건 이건가? 이게 보니까 이거 그죠? 이거죠? 맞죠? 제가 아침밥을 안 먹어가지고 지금 기운이 없습니다. 지금 힘들어요. 배가 고파요. 점심을 정말 그 본죽의 시그니처 홍게 다리살 죽을 먹고 싶네요. 음. 제 앞다리를 맞췄습니다. 대게살. 대게에서 살이 굉장히 많은 부위죠. 그죠? 허허. 은근히 재밌네요, 이게. 내장을 넣는 거네요. 그죠? 내장을 넣는 거였어요, 여기다.
음, 이거죠, 이거. 여긴 허파입니다. 이거 못 먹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이 더러운 부분이에요. 왜냐면 폐를 갖다 숨 쉬는 거라 못 먹는 거예요. 음, 보이시죠? 이것도 잘 움직여요. 이렇게 끼고, 이게 큰가? 이게 큰가? 네모난 게 있어요. 이렇게 네모난 게. 여기 보시면 네모네요. 이걸 네모난 걸 꽂는 거예요. 보니까. 마지막으로 이 친구들을 꽂으면 되겠습니다. 완성입니다. 그죠? 글씨는 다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왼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글씨가. 글씨 없는 건 다 오른쪽 가고.